안녕하세요, 뀨프로입니다. 오늘도 3분 레슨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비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레슨을 가지고 왔어요. 자, 골프의 비거리는 정말로 중요한 요소인데요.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은 단기간에, 단시간에 빠르게 늘릴 수 있는지 오늘도 3분 안에 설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 3분만 딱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비거리 꼭 찾아가십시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비거리를 내려면은 이거 하나만큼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클럽의 샤프트. 샤프트는 무조건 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top이 됐고 이제 다운스윙이 되는 순간에서 채가 속도를 받으니까 요런 느낌으로 휘어졌다가 이제 때려낼 때 탁 하고 풀리면서 클럽 헤드의 속도가 더욱더 더 빨라지는데요. 근데 속도가 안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스윙 모션을 이렇게 하고 있을 겁니다. 너무나 손이 많이 이탈되는 경우, 왼쪽으로 끌고 들어가는 양이 너무나 많아서 이런 느낌으로 스윙하시는 경우. 또 하나 더 문제점은 자, 몸을 너무 많이 쓰려고 하는 느낌입니다. 자, 백스윙을 하고 몸을 너무 빠르게 왼쪽으로 휙 돌려버리면은 클럽이 너무나 저 뒤편에서 딸려오지 않아서 헤드가 먼저 던져지는, 선행되는 느낌이 나지 않으면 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 휘어지는, 플라스틱이라서 생각보다 잘 휘어져요. 자, 때려낼 때 거리를 잘 못 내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손이 너무 앞으로 많이 쭉 밀려가는 경우, 회전이 너무 많이 돼서 채가 딸려오지 않는 이런 경우가 생기고요. 올바르게 때려내는 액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잡아둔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손이 어느 구간에서 브레이킹이 되고 이제 이 휘어졌던 헤드가 톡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가속이 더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클럽에도 이렇게 적용을 시켜야 된다는 건데요. 자, 이미지를 이렇게 갖고 갈게요. 자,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우측 공간 쪽에서 헤드를 보내주는 겁니다. 우측 공간 쪽에서 헤드를 미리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약간 뒷땅 칠 것 같은 느낌도 나고 오히려 손목이 풀릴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날 텐데요. 근데 이거 하나만 지키면은 전혀 걱정 없습니다. 우리 그냥 피니시 끝까지만 잡으면은 여기서 먼저 풀어내도 땅바닥에 찍힐 걱정이 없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채가 어느 정도 내려오고, 그리고 오른쪽 공간, 거진 오른쪽 호주머니 좀 왔으면 이제 헤드가 왼쪽 편으로 뛰쳐나가게끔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피니시까지. 그러면 피니시까지 하면은 골반도 다 돌고 허리 회전도 다 된 겁니다. 이렇게 공을 치시면 거리가 단 한 번만에 멀리 갈 겁니다. 자, 제가 올바른 예하고 잘못된 예를 두 가지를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올바른 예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두 가지 스윙을 보여드렸는데 결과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공을 두 개 쳤는데 213m. 자, 몸에 힘을 엄청 많이 줬거든요, 이 샷은. 근데 두 번째 샷 253m, 토탈 279.3m. 주의하셔야 될 점은 손을 너무 끌고 들어오지 않게끔, 그리고 몸에 힘을 많이 넣어서 비트는 느낌이 없게끔 채만 우측 공간에서 반대편으로 던져준다, 왼쪽 편으로 던져준다, 보내준다고 생각하십시오. 항상 헤드가 선행되게끔 하면은 드라이버 비거리가 엄청 많이 늘어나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